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 좀 빼도 되죠? 속도가 나와서. 여기 속도계가 있나요?
여기 이 구간에는 카메라가 없고요.
좀
지금 저희가 이 차가 처음으로 남산을 달리고 있습니다. 예전에 남산 많이 달렸는데요. 지금은 뭐 워낙 좋은 코스들이 많고 여기 커브가 너무 완만해서 달리는 차들은 잘 보질 않습니다.
한번 달려볼까요? 아니면 어떻게 그냥 이 속도로 한번 길을 볼까요?
음, 여기서 지금 초행길이라서
네.
뭐 라면 먹고 포르쉐님 운전 스킬을 믿어보면 모르겠지만 여기 또 무시하면 안 돼요.
여기가 급경사인가요?
어, 예.
오, 꽤 깊네요, 이게. 그리고, 아, 직진인가요? 자, 우회전.
계속 이 길로 쭉 가시면 됩니다.
아,
여기는 이렇게 저렇게 달리는 차들이 많습니다.
쌩쌩, 어, 쌩쌩 달리시는구나.
여기는 뭐 그렇게 크게 튜닝을 하지 않아도 커브가 완만해서 뭐 칠일팔 박스터 GTS 정도는 무난하게 다 소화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. 조금 더 재미를 느껴볼 거면은 요즘은 과속방지턱이 많아서 좀 재미없는 북악 스카이웨이는 올라가야.
언제 한번 같이 가시죠.
응.
북악스카이. 길이 언제 끝나는 건가요, 얘가?
이제 뭐 이, 이 구간은 길지가 않습니다. 여기 끄트머리에 가면은 하얏트 호텔이 있는데 하얏트 호텔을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이런 느낌이구나. 노면은 되게 좋네요.
네. 뭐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아우디나웃이라고 해가지고 뭐 안으로 들어갔다 밖으로 나갔다 하면서 커브를 돌면 된다 그랬는데 요즘 차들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충분히 차선을 따라서 달려도 무리가 없는 구간입니다.
아, 뒤에 또 달리는 차가 있는데 비켜줘야 되고. 좀 직진할까요?
네, 이제 그랜드 하얏트,
어디가 해야 돼요?
오른쪽에 그랜드 하얏트가 있고요.
아,
저거는 우리랑 일행이죠?
아,
일행 아닌가요? 일행 맞죠?
뭐, 일로 들어가서 돌려야 되나요?
아니요, 한 바퀴 내려가서 올라오죠, 뭐.
아, 제가 길을 몰라서.
네.
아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남산이구나.
네, 여기가 남산은 달리기로도 유명하지만
하도 많이 가가지고. 아, 네.
십구 금 트랜스 분들도 많이 계시는 동네죠.
아, 그래요?
여기서 차 함부로 잘못 세우면 큰일 납니다.
어,
근데 요즘 겨울이라서 여기 나와 계시네요, 아무도.
어. 이 보통 내리막길에서 많이 그러시, 오르막길에서 그러시지 않을까요?
뭐 서로 각자가 강한 구간이 있죠. 내리막길에 강하신 분들이 있고.
길은 되게 넓고 괜찮네요. 여- 어디서 끝나는지 제가 몰라서 저기까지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.
네. 여기는 뭐 한 다섯 번만 왔다 갔다 하면은 길은 충분히 다 외웁니다.
어, 이거 충분히 약간 요철이 있네요. 약간.
요철 같지 않은 요철이 하나 있죠. 여기서 이제 일 차선으로 붙으셔서요.
그 차선, 차선이 어디까지 결차선인지.
유턴을 해서 다시,
여, 여기인가요?
예, 여기서 유턴합니다. 뒤에, 뒤에 구팔일 박스터가 따라 붙었네요.
한번 이게 갈 때는 그냥 요 지하로 가나요? 오른쪽으로 가나요?
아니요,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.
어, 큰일 났네요.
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어요.
어, 오른쪽으로 가나요?
네.
어, 신호등. 교통법규를 준수하고 있어요.
저 차가 아까 전부터, 어, 이 차는 이삼육 삼 시리즈네요.
어, 제가 한번 조금.